드럼 세탁기 배수 호스 설치 및 연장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. 렌치, 패드, 리모컨 등 필요한 부품 소개와 함께 자세한 설치 과정을 보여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드럼용 배수 호스 고정대와 렌치 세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한 고정으로 드럼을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고 편리한 렌치로 설치도 간편하게. 사 위입니다. 더함디스플레이 TV 리모컨과 알카라인 건전지 세트가 만 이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편리한 TV 시청을 위한 필수템으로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LG 코드제로 물걸레 패드. 청소를 더욱 편리하게 해줄 네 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육십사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LG 드럼 세탁기 홀센서 교체 부품. 지금 구매하면 삼십칠 퍼센트 할인. 오후 두 시 전에 주문하면 당일 출고되어 세탁기 고장 걱정도 믿을 수 있는 정품 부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세탁기 배수 호스 연장 연결. 이제 걱정 끝. 튼튼한 호스로 통돌이, 드럼 세탁기 배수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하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.